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강신업 변호사입니다. 속보 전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한 건에 이십이억 들어보셨죠? 한 건에 이십이억 뭡니까? 변호사가 한 건 해가지고 이십이억을 수임료로 받았다. 누굽니까? 예, 여러분 벌써 들으신 적 있을 겁니다. 이종근이라고 하는 변호사입니다. 이종근이라는 사람은 누구냐? 박은정. 이 박은정의 남편으로 알려져 있죠. 박은정은 여러분 누군지 아십니다. 아, 조국당에서 지금 국회의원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아, 그 박은정이가 성남지청에서 검사로 근무했었거든요. 그런데 그때 바로 윤석열 대통령과 관련해 가지고서 윤석열 대통령을 공격하는 그런 어떤 문재인의 사냥개 노릇을 했었죠. 그러다가 이제 이 박은정이가 징계를 받게 됐습니다. 검찰에서. 그러니까 징계를 받게 되니까 이제 옷을 벗었고 그거를 조국이가 딱 데려다가 비례대표 국회의원을 준 그 진, 아, 지금 박은정입니다. 박은정입니다. 자, 이렇게 됐는데 이 박은정 남편이 이번에 검찰의 수사를 받게 됐다는 겁니다. 범죄 수익 환수를 하고 유민종 부장검사인데요. 유민종 부장검사가 이 이종근을 수사하게 됐다. 그간에 저간의 말씀을 좀 드리면 아 정말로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힙니다. 이 두 부부는 말이죠. 범죄 부부라고 말을 해야 될지 아니면 간이 배 밖으로 나온 부부라고 해야 될지 정말 이럴 수 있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지금부터 이 소식 빠르게 전하겠습니다. 아직까지도 강신업티비 구독자 아니신 분께서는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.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자, 한 건에 이십이억부터 설명할까요? 한 건에 이십이억이 뭐냐면 자, 다단계 사기 피의자인 휴스템 코리아 대표 이모 씨 사건을 수임하면서 한 건에 이십이억을 받았다는 건데 다단계 사건. 다단계 사건의 범인 얼마나 나쁜 놈입니까? 이 다단계 사건의 이 범인이 얼마를 사기쳤느냐? 무려 일조 천구백억. 일조 천구백억을 사기친 놈을 이십이억을 받고 변호를 해줬다는 겁니다. 아니 물론 변호사가 뭐 살인자도 변호할 수 있으니까 이런저런 변호를 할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사람이 형사부장 했고요. 그 다음에 검찰에서도 아주 고위직을 지냈어요. 근데 나가자마자 나가자마자 육 개월 안에 무려 형사사건만 백삼십 건을 갖다가 수임합니다. 근데 우리나라에 법조윤리협의회라고 있어요. 여기서는 육 개월 안에 삼십 개 이상 이렇게 수임을 하는 이 전관 변호사들, 판검사하고 나가가지고서 싹쓸이하는 변호사들을 조사를 합니다. 그래서 그 수임 내역을 조사해가지고 뭔가 이상한 것이 발견이 되면 이 법조윤리협의회에서 이제 변협에 이걸 통보를 합니다. 그러니까 징계 통보를 하는 거죠. 그럼 변협에서 이걸 다시 조사해가지고서 그럼 이제 이런 사람에 대해서 징계를 할 수도 있고 또 이제 이거를 검찰에 다시 수사 의뢰를 하게 되죠. 그렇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이 이종근이라는 사람은 어, 검찰에서 말이죠. 형사부장 등 대검찰청에 그런 어떤 고위직을 지내고 나서 나가자마자 육 개월 안에 무려 백삼십 건을 수임을 해요. 그러니까 뭔가 이상하다는 것이 법조윤리협의회 이 레이더망에 걸린 거야. 그래서 조사를 해보니까 너무나 정말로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그런 짓거리를 했는데, 금방 말씀드렸듯이 무려 다단계 사기 범인 얘를 갖다가 변호해 주는데 그 한 건에 이십이억 원을 받았다는 겁니다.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얼마나 웃기느냐. 얘가 코인 사기 사건을 또 맡아요. 그 코인 사기 사건의 이름이 브이글로벌 코인 사기 사건이야. 이 피해액이 무려 이조 팔천억입니다. 이조 팔천억입니다. 무려 오만 명이 피해를 입었습니다. 그런데 이 사건을 갖다가 또 맡아요. 근데 얼마나 웃기느냐. 이 사건은 자기가 검사할 때 수사했던 사건이야. 아니, 자기가 수사했던 사건을 갖다가 자기가 다시 변호사가 돼서 변호를 한다고. 이 이조 팔천억 브이글로벌 코인 사기 사건, 여기에서 주범은 무려 이십오 년을 받았어요. 이 주범이 먼저 잡혀가지고 얘는 먼저 형이 확정됐어. 그리고 나서 이놈하고 공범이 있을 거 아니야. 그 공범은 아직 수사가 안 되고 있었어. 그놈이 도망가는 바람에. 근데 그 공범을 자기가 옷 벗고 나와가지고서 수임을 한 거야. 여러분, 세상에 아무리 돈도 좋지만 지가 수사하던 사건, 벌써 주범은 이십오 년을 받을 정도로 엄청난 사기 사건인데 요놈하고 같이 범행을 했던 놈이 이 수사하고 재판이 늦어지는 바람에 요놈이 이제 아직 그 자기가 수사할 때는 요놈이 재판을 안 받고 있었어. 근데 자기가 또 변호사로 딱 나가가지고서 그놈을 딱, 그놈의 인적사항도 다 알 거 아니야, 자기가. 그놈을 딱 수임을 해가지고서 또 돈을 받게 됩니다. 근데 이놈이 누구냐? 이 사람 이름이 광모야, 광모 씨야. 그놈이. 근데 그놈인 육십삼억 원을 빼돌린 혐의로, 육십삼억 원을 빼돌린 혐의로 요놈은 이제 수사를 받고 그 다음에 수사를 받는 그런 상태에 있었어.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아직 기소되기 전이었지. 그걸 딱 수임한 거야. 야, 정말 기가 막힙니다. 그러니까 지금 몇 가지만 제가 얘기를 했는데, 특히 브이글로벌 코인 사건 있잖아요. 자기가 수사하던 사건을 갖다가 자기가 맡잖아요. 이거는 변호사법 위반이에요. 못 맡게 돼 있어요. 그럴 거 아니에요. 내가 재판하던 그 사건을 갖다가 옷 벗고 나가가지고 내가 그 사건을 맡는다? 이게 말이 됩니까? 내가 수사하던 사건을 갖다가 내 옷 벗고 나가가지고 내가 변호사로 그 사건을 맡는다? 안 돼요. 안 되게 만들어 놨어요, 법에. 그런데 이걸 모를 리가 없잖아요. 검사를 그렇게 오래 했는데. 근데도 불구하고 돈에 아주 눈이 멀어가지고 말이죠. 이걸 갖다가 수임을 한 거야.
이게 딱 걸려드는 거지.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자가 이번에 이제 검찰의 수사를 받게 됐다는 겁니다. 이자는 말이죠, 문재인 정부 때 승승장구했어요. 이천이십 년 팔월에 대검찰청 형사부장에 오르고 검사장으로 승진을 했고요. 당시 바로 브이글로벌 코인 사기 사건을 갖다가 지휘했던 거야. 그리고 나서 어, 퇴직을 했던 겁니다. 자, 근데 퇴직하자마자 육 개월 안에 형사사건을 백삼십 건을 싹쓸이하면서 자기가 수사하던 사건 브이글로벌 코인 사기 사건, 여기에 범인 중에 한 놈을 맡아가지고 그야말로 변호사법을 위반했고, 그 다음에 한 건에 이십이억 받은 거 있잖아요. 물론 한 건에 이십이억 받았다고 해서 그게 변호사법 위반이 되는 건 아니야. 그 자체로. 돈을 많이 받는다고 해서 반드시 그 자체로 변호사법 위반이 되는 건 아닌데, 아니 대, 대, 아, 정말 대검찰청에서 형사부장까지 지낸 놈이 옷 벗자마자 그냥 나가가지고 정말 이 코인 사기 사건, 또 다단계 사기 사건, 제일 나쁜 사기 사건이잖아. 쓰레기들이잖아요. 아무리 돈이 좋아도 쓰레기들 이 변호를 맡고 나서 거기서 거액을 땡긴다? 이게 사람입니까? 이 새끼를 갖다 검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? 자, 이 새끼가 대검찰청의 형사부장을 했고 이게 바로 박은정의 남편이다 이 말입니다. 자, 그 박은정도 정말 형편없는 여자 아닙니까? 근데 조국이 당에 가가지고 지금 국회의원 한다고 나부러대고 있는데, 그 박은정의 남편 이종근, 이종근이 문재인 정부 때입니다. 문재인 정부 때 승승장구한 거야. 박은정도 그렇고 그때 대검찰청 형사부장까지 지냈는데, 지가 그때 수사하던 브이글로벌 코인 사기 사건, 무려 오만 명의 피해자의 이조 팔천억 원의 피해를 낸 그 사기 사건의 범인을 갖다가 맡았는데, 변호를 말이죠. 근데 지가 수사하던 사건에 변호를 맡으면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딱 걸려들었다는 말입니다. 그리고 한 건에 이십이억을 받아 처먹었다 이 말입니다. 빨리 수사해가지고 말이죠. 유민종 부장검사님, 이 이종근을 빨리 수사해서 구속수사해 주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검찰로 넘어갔으니까 바로 이제 검찰 수사가 시작됐으니까 바로 구속영장 칠 수 있어요. 이 정도 되면 그 증거인멸할 수 있고 도망갈 염려도 충분히 있습니다. 아, 또 중대한 사건이기 때문에 또 이자가 어떤 짓을 할지 모릅니다. 빨리 구속시켜 놓고 나서 여죄를 털어야 됩니다. 이것만 있겠습니까? 저는 어떤 생각이 드느냐. 이 정도로 돈을 좋아할 정도면 현직에 있을 때, 이건 변호사 나가서의 변호사법 위반이고요. 현직에 있을 때 이 정도로 돈을 좋아하면 무슨 짓거리를 했는지 뇌물 바로 만약에 검사할 때 사건 봐주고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서 돈을 받아먹었다. 이거는 말이죠. 무기징역입니다. 무기징역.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도 탈탈 털어가지고 말이죠. 완전히 이 검사의 명예를 이거 완전히 이자는 검사, 너는 검사 안 쳐주겠다 하고 검찰청의 명예를 바로 세우기 바랍니다. 이런 미꾸라지 한 마리가 있으면 검찰청의 명예가 떨어지지 않습니까? 자, 검찰에서 제대로 수사하기를 기대합니다. 강신업티비입니다.